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키워드는 의와 평강과 희락, 사랑과 믿음, 하나님 나라의 자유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믿음이 약한 형제를 보게 되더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신 사람이기 때문에 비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복수가 복수를 낳듯이 비판의 화살은 서로를 향해 쏘아지었을 것입니다. 믿음이 약하든 강하든 서로에게 화살을 쏘는 것입니다. 한쪽은 율법주의자라고 비난하고 다른 한쪽은 방종하는 사람들이라고 비난할 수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서로 비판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서로 비판하기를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비판하지 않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앞에 두지 말도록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자신이 기준이 아니라 상대방이 기준입니다. 나는 알았고 자유로우니 마음대로 하면 어떻겠냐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곁에서 그로 인해 넘어질 것이 예상된다면 사려 깊이 먼저 주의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음식의 예를 듭니다. 무엇이든지 그 자체로 속된 것이 없지만 속되다고 여기는 사람에겐 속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고 하셨습니다. 무슨 음식이든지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실상 금지된 음식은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양심에 거리낌이 된다면 그것이 속되다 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걸림이 되는 것입니다. 십오 절은 그런 사람을 위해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근심하게 하는 것은 사랑이 없는 행동입니다.
여기서도 다시 주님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임을 강조하며 말합니다. 그를 실족하지 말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게 하는 것은 아주 큰 잘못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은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깊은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이 낫다고 했습니다. 아주 심각한 경고입니다. 음식으로 인해 자책하게 하고 상처를 입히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우리 자유는 사랑으로 사용될 때 비로소 빛납니다. 사랑으로 사용하는 자유는 종종 스스로를 제한합니다. 십육 절에서는 그것으로 인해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고 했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은 자유가 비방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랑이 배제될 때 우리 자유는 비난의 대상이 됩니다. 십칠 절에서 사랑으로 자신의 자유를 제한하는 삶의 방식을 하나님 나라와 연관시켜 설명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 핵심이 아닌 것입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핵심적인 가치입니다. 더 중요한 가치입니다. 먹고 마심으로 인해 만약에 의를 잃고 평화가 깨지고 기쁨을 잃는다면 무언가 심각하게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다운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의라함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평화라함은 하나님과 교회 안에서의 평화를 뜻합니다. 희락이라 함은 그 안에서 비롯된 기쁨들을 가리킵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가 사랑 없음으로 인해 의와 평강과 희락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아닙니다. 믿음이 강한 것도 아닙니다. 성령님의 통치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주의하고 버려야 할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할 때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앞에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을 분별하라고 했습니다. 로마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분별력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말하듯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거기에 힘쓸 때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사람들에게도 찬사를 받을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 다시 음식을 언급하며 음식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세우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거스르지 말게 하신 것입니다. 만물이 다 깨끗하여 무엇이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거리낌이 되는 사람들에겐 그렇지 않습니다. 신자의 자유에 대한 이해는 거기까지 가야 합니다. 고기와 포도주를 절제하고 형제의 마음을 거리끼게 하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유로운 믿음을 가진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 형제를 정죄한다면 자유를 준 지식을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자기 믿음으로는 먹는 것에 거리낌이 있을 때 그 믿음을 따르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잘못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시각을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넓혀줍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말과 행동을 믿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죄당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회개하여 그 은혜를 누립니다. 주님 안에서 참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는 하나님 나라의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용되는 자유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자유는 사랑을 위해 사용됩니다. 그래서 종종 자기 스스로 그 자유를 제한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을 보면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서로 종노릇하라고 했습니다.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기껏 얻은 자유를 다른 사람을 위해 쓰다니요. 대체 무슨 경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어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을 목적으로 한 자유입니다. 그런 삶을 살았던 맨 앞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으로서 무한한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고 자기를 낮추심으로 죽기까지 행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구원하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와 같이 영광스러운 삶으로 살도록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아름다운 영예를 가진 자로 살도록 부름을 받습니다. 혼자 자유를 얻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자신의 자유를 사용하는 넓은 시야를 갖게 합니다. 사랑을 목적으로 한 자유를 깨닫고 그렇게 사용할 때 나의 자유가 하나님과 세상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않는 것이 죄라는 말씀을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먹는지 마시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먹을 수도 있고 마실 수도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먹고 마시는지가 중요합니다. 만일 믿음이 약하여 음식에 대한 자유가 마음에 없습니다. 거리낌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먹지 않는 것이 믿음과 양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든지 주 안에서 자유롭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먹는 것이 믿음과 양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것을 보고 실족할 것만 같습니다. 그렇다면 먹지 않는 것이 믿음과 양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일부러 같은 표현을 써서 구분을 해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과 양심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신자에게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믿음과 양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편에서의 설명이고 하나님 편에서의 설명은 성령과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거리낌이 생깁니까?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좀 힘들고 수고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볼 때 바른 것이며 하나님과 사람의 평화를 깨뜨리지 않으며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까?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의 자유는 사랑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통제되고 사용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참 자유가 제대로 사용될 때 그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른 삶과 참된 평화와 기쁨이 있습니다. 사랑을 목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사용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락을 주시길 소원합니다. 믿음을 따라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으로 무한한 자유를 제안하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사랑으로 사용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락을 나타내길 원합니다. 또한 그 모든 것을 누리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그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